할렐루야, 토리입니다. 오늘 12월 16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은 주일 말씀을 정리할 텐데요. 사람들은 자극적인것은 잘 믿고 순리적인것은 평범하니 마음에 잘 두지 않는다. 그릇된 표적이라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핵심적인 것을 간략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자극적인것을 잘 믿고 순리적인것은 평범하니 마음에 잘 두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구약성경 305,000년 전에 기록되어 시작됐고 신약성경은 2000년 전 예수님의 제자들이 기록을 했는데요. 성경은 시대성을 두고 해석해야 한다 했습니다. 태양이 가다 멈췄다라고 주장했지만 결국 지동설 시대 입장에서 볼 때 태양이 가는 것이 아니고 또 지구가 가는 것이죠. 엘리야 때 까마귀가 엘리야에게 떡과 고기를 물어다 주었다고 성경을 이적과 표적으로 해석했지만 떡과 고기는 까마귀가 물어다 준 것이 아니라 비유를 말한 것이고 우상숭배자를 말한 것이었죠. 베드로와 물고기 이야기도 베드로가 던진 낚시에 물고기가 잡혀서 그 입을 열어 세금을 냈다라고 하지만 결국 물고기는 진짜 물고기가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세금 문제를 해결했다는 것이고, 예수님의 부활도 육신 부활로 자극적으로 가르치지만 실제로는 예수님이 3일 만에 육신으로 살아 승천한 것이 아니라 영으로 승천하신 거죠. 신앙도 문자신앙, 자극신앙은 중독되어 살게 하는 정상이 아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 이치와 법칙이 하나님이시고 절대 순리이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했습니다. 시대의 말씀으로 고침받은 잘못된 해석이 있는데요. 예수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요나의 표적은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행했을 때 심판받을 니느웨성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비유의 말씀이 많은데요. 생명나무나 선악과도 아담과 하와의 사랑을 나무 열매로 비유했죠. 육적으로 성경을 풀면 모두 표적으로 보입니다. 이는 이루어지지 않고 실체로 풀고 영적으로 하나님 근본 말씀으로 풀면 평범하고 순리적으로 이루어지죠. 말세의 별이 떨어진다. 이를 그대로 풀면 표적이고 사람으로 영적으로 비유함을 알고 구시대 사명에서 떨어진다라고 풀면 순리입니다. 성경 창세기 6장의 노아 홍수 심판도 온 천하가 물로 다 덮어 죽어버렸다 라고 하며 얼마나 통쾌하냐 하며 자극적으로 풉니다. 이런 속 시원한 자극적인 말들은 전하는 자도 듣는 자도 스릴을 느껴 좋으니 그냥 씹지도 않고 삼킵니다. 하지만 노아 홍수 심판은 전체 심판이 아니라 노아가 살았던 지역의 부분 심판이었죠. 하나님이 내 보낸 자만이 바로 한다. 그로 배워라 하셨습니다. 다른 자들은 말세의 지구가 모두 녹아지고 예수님 육이 온다. 육이 휴거됐다 했습니다. 이것은 맞지 않는 거짓된 말세간의 외침이었죠. 말세는 구시대 끝과 새시대의 시작입니다. 그들은 잘못 전했다고 심판을 받습니다. 선미사 우리는 자극 없이 진리를 전해왔습니다. 고로 천년 역사가 튼튼하죠. 우리는 예수님이 비유가 아니면 말할 수 없다 하심을 깨닫고 풀어 전해서 온전하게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신앙을 하고, 그러니 자극적이지 않고 순수합니다. 우리는 그때 있던 사실대로 진정으로 전하죠. 그동안 예수님이 만민을 위해 죽어 시체를 무덤에 장사했는데 그 육이 다시 살았다고 하니 증거 없는 말이라도 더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육부활은 최고 자극 주는 말입니다. 표적적인 말입니다.
고로 더 신비신앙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영이 살았고 영이 부활했다 해야 더 진리므로 하나님도 주도 함께 하시오 영적으로 능력이 일어납니다. 예수님이 창녀들과 먹고 마셨다니 유대인들은 누구보다 자극받고 소문을 냈습니다. 예수님이 우물가 사마리아 여인을 전도해서 그로 이방 복음을 펴나가게 하신 것인데 그 잘한 일을 그들은 모두 잘못 알고 모독죄를 지었죠. 지금까지 이 말한 것들 듣는 데서 끝내지 말고 듣고 잘못한 것을 모두 회개하라. 안 하면 사망에 처한 육과 혼과 영이 된다 했습니다. 회개하라고 설교하고 이것이 진리라고 말해주고 은혜의 말씀을 들으라고 말해 주셨죠. 하나님이 항상 보낸 자에게는 말씀하시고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보낸 자를 믿나 안 믿나 보십니다. 이러했다 저러했다 혀를 돌리며 말하는 자는 온전한 생명권에 사는 자가 아닙니다. 보낸 자의 복음을 듣고 그를 믿고 그 복음을 따르는 자가 육도 영도 복이 있죠. 세상 육의 삶도 일하는 것을 삶의 낙과 희망으로 하지 않으면 모두 쉽게 되지 아니함으로 무기력한 자가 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섬김도 그러하다 하셨습니다. 지구는 한 주관권으로 하나님이 전체를 통치하십니다. 하나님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름과 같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보낸 자, 메시아, 선지자를 보내면 그를 믿고 따라 행함이 하나님을 믿고 따름이라고 성경을 읽으며 스스로 깨달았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자기 신앙을 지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께서 돕든지 안 돕든지 아예 일을 생각 말고 우리는 매일 그 말씀 순종하고 섬기며 사랑하고 낙을 삼고 사는 자기 신앙을 지켜 살아야 한다 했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이 오셔서 행한 것을 보시는데요. 자기 책임, 자기 신앙을 안 하면 신앙이 점점 죽어갑니다. 자기를 하나님과 매일 성령과 주가 돕는다고 절대 믿고 선생과 사명자와 행하라 했습니다. 열심히 하면 꼭 축복해 주신다 했고요. 자기 신앙하면 그 행한 대로 받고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 것도 주십니다. 시대의 신령한 자와 함께 해야 합니다. 지구세상 80억 명의 사람들이 다 육적으로 몸부림을 쳐도 하나님의 마음을 모릅니다. 영적으로 해야만 그 사람은 알고 행합니다. 영적으로란 하나님 생각, 성령 생각과 일체되어 사명자와 함께 자기 영으로 행함입니다. 육신은 천년만년 가도 육의 한계를 못 벗어나죠. 육은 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신령으로 예배하여라. 시대 신령한 자, 영적인 자가 누군지 찾아야 되겠고요. 신령으로 예배하라 하셨는데요. 신령한 자는 보낸 자입니다. 그는 하나님, 성령, 성자, 주를 온전히 알고 오는데 그를 통해 진리를 알고 행하면 그날부터 행하여 얻고 모르고 행하면 평생 암흑 처참한 세계에 살며 행할 수밖에 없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도 모두 성경을 그릇되게 90% 이상 비진리로 해석하고 살았으니 죽은 사망권에서 살다 여기 와서 살아났다 했습니다. 그동안 몰랐던 것들을 이곳에서 우리는 새 시대의 진리로 자극적이지 않은 평범하면서도 순리에 맞는 말씀으로 듣게 되었죠. 우리는 이곳에서 이뤘으니 부지런히 해야 합니다. 기성은 기다리니 끝이 없습니다. 그릇 알고 표적 신앙 등을 하며 자극적인 것이 오기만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이 2000년 동안 행하시고 그 터전 위에 우리를 가르치시어 우리 신앙은 하나님의 순리의 뜻과 일체되어 다 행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기독교 종교인들이 자극적으로 성경을 풀고 표적의 신앙을 넣음으로 따르는 자들까지 잘못 믿고 왔다는 것을 말해 주었습니다. 모두, 모두 바리새인들의 표적 신앙들을 해왔죠. 진리는 자극이 없고 순수하니 잘 안 믿습니다. 하나님은 내 말은 천하가 변하여도 변치 않는다 하셨는데요. 우리는 천년간 영영하다. 시대 말씀도 천하가 변하여도 변치 않는 영원한 복음이다. 우리를 통하여 새 역사를 행해 오신 하나님 성령 성자께 감사와 영광을 매일 돌리기를 축원한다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잘 상고하셨죠? 이 말씀 잡고 순리적인 진리의 말씀 붙잡고 또 한 주간 온전한 표적의 삶을 일으키는 여러분 되기를 기도합니다. 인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 성자 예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